안녕하세요, 치앙마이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온 곳은 디콘도 린입니다. 디콘도 린. 뒤에 글자가 거꾸로 보이네요, 카메라로 보니까. 자, 디콘도 린에 왔고요. 오늘 제 구독자분 <clears throat> 중에 한 분이 여기 이제 숙소 예약 대행을 맡기셔가지고 제가 이쪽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스튜디오 one bed, two bed 룸 타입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나중에 저를 통해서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처음 보실 룸인데 이제 스튜디오 룸입니다. 스튜디오 룸인데 들어가셔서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신발장 하나 있고요. 위에 수납장들 있고 냉장고, 그리고 싱크대, 부엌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이런 게 잘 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도 하나 있고. 네, 이렇게 제가 이제 콘도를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에 누가 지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콘도 옵션이 다릅니다. 이렇게 구입을 해두고 가시는 분이 있고 아무것도 그냥 다 싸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에 누가 살았느냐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공용 공간인데 소파 하나 있고요. 소파 이거 뒤로 좀 당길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소파 베드가 되나 보다 이게. 그리고 스마트 TV 하나, 위에 수납장들이 있고요. 여기 룸이 특이한 게 굉장히 거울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거울이 많이 있어요. 특색인가 봐요. 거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에 들어가면 침대가 있고요. 침대 있고, 여기 TV가 55인치 정도 돼 보이는데 굉장히 큰 TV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란다. 세탁기가 발코니에 있고요. 지금 여러분 여기가 8층입니다. 8층이어가지고 시원하네요. 바로 오른쪽에 센트럴 페스티벌 있고 바로 옆동은 디콘도 사인이에요. 디콘도 사인. 여기 전주인 되게 깔끔하게 지내다 갔네요. 야, 옷걸이 같은 것도 굉장히 구비가 잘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전주인이 전부 다 깔끔하게 주고 갔습니다. 욕실은 좀 작은 편이네요. 확실히 스튜디오 타입 같게 샤워부스 하나 있고 욕실 이렇게 조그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보실 룸은 one bed room이고요. One bedroom 지금 들어오셔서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 냉장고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조그만 싱크대, 인덕션 등이 있고요. 디콘도 린이 좀 이제 새로 지은 콘도다 보니까 많은 고객분들이 안 다녀갔나 봐요. 생각보다 안에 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식탁이랑 소파 베드로 사용해도 되겠는데. 네, 그리고 TV는 스마트 TV네요. 예, TV, 스마트 TV. 그래도 집주인이 좀 깔끔하게 잘한 것 같아요. 다른 쪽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에 에어컨 하나 달려 있고요. 세탁기 발코니 하나 있고, 그리고 디콘도 린은 아마 다른 룸도 제가 봐야 되는데 이게 아마 기본 옵션인가 봐요. 빨래 건조대. 이쪽은 지금 수영장 정면부라서 view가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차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침실에 침대 하나 있고, 침실에도 스마트 TV가 하나 달려 있고요. 에어컨 하나. 이쪽에도 이렇게 창문이 뚫려 있어서 굉장히 보기 좋네요. 그리고 개인 책상 하나 있는 거 괜찮고, 수납장이 옷장이 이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뭐 넣는 것도 있구나. 수납장이 약간 뭔가 작은 공간에 굉장히 많은 거를 이렇게 하려고 애쓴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 욕실은 생각보다 넓은 편이에요. 방이 좀 작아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욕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약간 이 편의시설을 위해서 여기 구멍 뚫려져 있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다음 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보실 룸은 이제 투베드룸입니다. 투베드룸 오자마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풀로 세팅을 다 해둔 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 조금 고급지게 보이는데 다른 룸은 이거보다 좀 normally하다고 해요. 세탁기도 굉장히 완전 새 거죠. 보시다시피 완전 세팅을 와, 고급지게 기똥차게 해놨어요. 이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방 사이즈랑 방 구조 어떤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식탁이랑 공용 공간, 소파랑 스마트 TV, 그리고 에어컨이 위에 하나 달려 있고요. 수납장 같은 것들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굉장히 좋은 냉장고 갖다 썼네요. 자, 이쪽 룸부터 한번, 아이고, 불 다 켜고 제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늦었네요. 여기도 불 다 켤게요. 네, 이쪽 룸에 베드 하나랑 스마트 TV, 에어컨 하나 있고요. 밖에 전망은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룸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여기도 정면 이제 수영장을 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가 아마 하나, 둘, 셋, 3층인가 4층인 것 같아요. 와, 벽에 이 장식 보면 이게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지게 잘 해놨다. 그리고 욕실이 두 개인가 봐요. 네. 스튜디오 룸 타입에서 봤던 크기의 욕실이 하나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주방 공용 공간 거실에도 이렇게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마찬가지 크기인 것 같고요. 화장실까지 이렇게 데코를 막 엄청나게 했어요. 마지막으로 침실 하나 더. 아, 여기는 침실이 작은 침실이구나. 예, 싱글 베드 하나 갖다 놨네요. 아, 아이들 있는 부모님이 오시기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도 에어컨이 하나 달려있고, 이 방에는 TV가 따로 없고요. 그리고 옷장이 있고, 여기 개인 공간, 그리고 창문이 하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2 bedroom이었고요. 나머지 이제 공용 공간 보여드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1층에 이제 laundry room이 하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세탁기가 3대, 하나는 건조, 아, 셋 다 세탁기인 것 같네요. 예, 세탁기가 맞네. 지금 이게 왜 있냐면은 여기 콘도에 세탁기가 있는 룸도 있고 없는 룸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네, 지금 이제 수영장에 들어갈 건데, 수영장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카드키를 여기 꼽는 게 있어요. 그래서 카드키 꽂고 가셔야 되고, 여기가 로비 B인데 로비 A로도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와따, 해가 그냥 쨍쨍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용 공간이 있고, 수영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디콘도 핑에 비해서는 수영장이 좀 많이 작네요. 예, 유아풀들이 있고, 그리고 저쪽에 수영장 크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디콘도 림입니다. 그나마 시설이 다른 디콘도 시리즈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나중에 지어서 괜찮다고 해요. 이렇게 삼면이 둘러싸인 곳. 그리고 이제 저 피트니스가 저희 공영 쉼터 2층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트니스까지 한번 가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그늘진 데 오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좋네요. 네, 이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정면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콘도 린은 이렇게 삼면으로 되어 있는 건물에 수영장을 가운데 이렇게 끼고 있는 구조. 그리고 이쪽에 공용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피트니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짐 있는 곳 2층에 지금 이 오피스가 있는데, 여기 오피스에서 이 배송온 택배들을 여기서 관리를 하나 봅니다. 혹시나 나중에 여기서 머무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짐 설계해 드릴게요. 짐 보니까 러닝머신 하나, 둘, 세 개에다가 유산소, 보통 유산소 기구들이 많구나. 근력을 위한 도구는 요거 하나랑 요거 두 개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에어컨이 천장에 두 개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디콘도 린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계속해서 이렇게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때문에 저도 이렇게 제가 안 가본 콘도들 하나하나씩 들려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앞으로도 제 예약 대행 서비스 잘 이용 부탁드리고요. 치앙마이에서 뵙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